어삼쉬사 플러스 수학2 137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문제는 여기서 짝수 차수만 보고 fx가 f-x 이렇게 같다라는 걸 알고 우함수 그리고 y축 대칭함수라는 걸 알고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y축 대칭이니까 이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인데, 극소가 여기서 두 개를 가지기 때문에 요건 안 되고, 그럼 극소가 이렇게 가지겠죠. 그러면 일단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가 축이 되겠고, 그리고 2b랑 b 플러스 3에서 극소죠. 그러면 여기랑 여기에서 극소인데, 이게 잘 보면 요 두 개는 x좌표의 부호만 다르겠죠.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a라면 여기는 마이너스 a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두 개에서 하나를 부호를 마이너스를 붙이고 같다라고 해주면 마이너스 2b는 b 플러스 3이 되고, 그러면 3b는 마이너스 3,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그럼 b가 0보다 작다 했으니까 b가 마이너스 1 이게 맞겠죠. 그럼 x는 마이너스 2고 2가 되니까 그러면 그 a는 여기가 2가 되고 2가 되겠죠. 그 마이너스 2랑 2에서 극소를 가지기 때문에 f prime 마이너스 2랑 f prime 2가 0이 되겠죠. 그럼 f prime x를 구해보면 이거는 4x 세제곱 마이너스 4a제곱 x가 되는데, 여기서 한번 제가 2를 넣어볼게요. 그러면 f prime 2가 32 마이너스 8a제곱이 0이 되고, 그러면 a제곱은 4가 되겠죠. 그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a가 0보다 크다 했으니까 2가 되겠네요. 따라서 a 플러스 b를 구하면 a는 2, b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더하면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